오늘은 정말 별거 없는 쉬는 날에 할 일을 하는 이청아의 일상입니다. 네, 진짜 그야말로 지금 청아는 MOCA 이청아. 네, 지금은 일단 가방 안에 안경이 3개 들어있는데 그 3마리의 알을 하러 갈 거예요. 그리고 간 김에 또 새로 예쁜 안경 있는지 한번 보고 와야죠. 잠깐 오늘의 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오늘은 그냥 완전 so basic입니다. 갈색 니트, 안에 얇은 흰 티, 그리고 가방, 면바지, 그리고 코르테즈. 아, 얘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코르테즈예요. 그 있잖아요, 미드. 기묘한 이야기 넷플릭스 시리즈가 나이키와 콜라보했던 제품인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짠! 이 밑에 주황색도 예뻐. 네, 요즘같이 이제 봄에서 여름 될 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신발입니다. 따라라따따. 숑. 안녕하세요.
이거랑
요거는 아예 알이 없고요.
네.
그리고 얘는 알 있는데 얘도 원래 선글라스였는데 알 하려고.
요거 두 개는 안경이죠.
네, 맞아요. 그러면은 저는 잠깐 안경 구경 조금.
아, 네네. 천천히 보고 계시면 도와드릴게요.
아, 진짜 왜 이렇게 안경 욕심이 많을까? 잠깐 지금 촬영할 정신이 없어요. 잠깐 안경을 좀 골라보고서 키겠습니다. 사장님, 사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<laughs> 써봐도 되나요?
아, 네, 알고 있어요. 그럼요.
찍어도 돼요?
상관없어요. 네네.
<laughs> 진짜 총알같이 저한테 어울리는 안경들을 사사삭 골랐습니다. 제가 들어오자마자 처음에 집은 대예요. 근데 얘는 가격이 좀 어마어마한데 은이라고 합니다. 아, 얘는 알이 조금 크구나.
예쁘죠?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마이키타라는 브랜드인데
안경 닿는 거 큰 거거든요. 네, 이것도 털이 놓고 쓰시면 되게 편하실 거예요.
이렇게 되게 가볍게 나온 형광 보잉인데 예쁘네요.
오늘 촬영 가셔도 될 것 같아요.
어떡하지? <laughs> 보잉을 살 생각이 1도 없었는데.
영수증이랑 23만 5천 원.
얘도 예쁘다. 얘는 MOCA 이청아 색깔이에요. 저는 얘도 마음에 들어요. 까만 풀테 진짜 안 살라 그래. 아니면 리프로덕션.
안녕하세요.
얘는 평소템이네. 일단 제가 머리가 갈색이 돼서 이게 지금 더 땡기는 것 같기도 합니다.
네, 많이 들어가.
얘는 빈티지 안경테인데
되게 유니크한 제품.
완전 화이트 아니라서 너무 예쁘다. 큰일 났군. 새로 갖고 싶은 안경 3마리. 근데 얘가 너무 여름에 쓰기 좋을 것 같은데. 근데 나는 빨간색 비슷한 게 있는데. 아니지. 다르지.
근데 걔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
살이 빠져서 그럴까요? 아마 머리도 좀 길고.
안경을 두고 오는 마음이 좋지는 않구만. 이제 알이 생겼습니다. 원래 선글라스였는데 좋아하는 테라서 얘는 알을 빼고 <laughs> 가짜 안경으로 끼고 다녔는데 드디어 알을 했습니다. 제가 왜 안경을 좋아하는지 생각을 해보니까요. 저는 눈이 진짜 나빴거든요. 그러다가 20대 중반에 라섹을 했는데 안경이 없는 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. 계속 안경 안 낀 채로 이렇게 코를 올리고 세수할 때 자꾸 이렇게 안경을 벗으려고 하고 그 안경을 썼을 때 그 안경이 만들어주는 어떤 그 분위기나 그날의 어떤 컨셉 같은 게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사라진 게 너무 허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꾸준히 안경을 꼈던 것 같아요. 얼굴 안 좋은 날에는 이렇게 막 진한 뿔테 껴가지고 얼굴 가리기도 하고. 그러면은 한번 진짜 언제 제 안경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 되나. 근데 별게 없어서.
오늘 안경 알을 하러 갔다가 갑자기 여러분들이랑 안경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청아의 안경편을 해보려는 마음을 먹었습니다. 지금 제 안경통을 하나 가져와서 여기다가 쭉 깔아봤는데 사실 요거 외에도 이제 안경이 한 8, 9개 정도 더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오늘 처음 이렇게 안경을 쭉 깔아봐요. 요런 안경을 끼면 좀 똑똑해 보이는데 박사님 같은데 약간 멋부린 박사님 같은 느낌이 나기도 하고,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약간 이런 연하게 틴티드된 요런 선글라스들을 끼면 그냥 흰 티 하나 입었는데 좀 패셔너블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고, 그래서 그런 액세서리로서의 안경도 좀 사용을 하는 것 같고요. 얘가 <laughs> 여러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셨던 안경인데 얘는 생로랑 거였어요. 근데 요즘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저보다 오래된 애예요. 저희 어머니가 쓰시던 플레이보이 선글라스. <laughs> 근데 얘는 너무 오래돼서 알이 오히려 약간 이렇게 휘었어요. 그래서 얘는 한번 수정을 좀 보러 가야 돼. 이거 봐, 이거 어떻게 껴. 그러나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지금 얘는 제가 알을 뺐는데 얘도 굉장히 특이한 모양의 이 블랙 뿔테죠. 얘를 어떤 색깔 렌즈를 할지 좀 고민이 돼서 아직 못했어요. 어떤 때는 노랑이 유행이라 노랑을 해서 넣고 싶다가 또 어떤 때는 아, 핑크를 좀 넣어볼까? 아니면 그냥 블랙을 해? 계속 고민하면서 알 없이 끼고 다니고 있는 안경입니다. 얘도 제가 진짜 좋아하던 안경인데 대학교 3학년 때 산 안경인데 얘는 타케루라는 브랜드였고 테가 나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꽂혀서 샀던, 제가 몇 년 전만 해도 이걸 내가 왜 샀지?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에 다시 작년부터 이런 사이버틱한 고글 형태의 선글라스가 유행을 하는 걸 보면서 아, 유행은 진짜 돌고 도는군. 너무 신기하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얘 여기 있는 거 까먹었었는데 얘는 좀 써야겠다.
안경은 저한테는 두 가지 의미인 것 같아요. 액세서리로서의 안경. 만약에 나는 눈이 좋아서 안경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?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언제 한번 안경 좀 지나가다가 써보세요. 그러면 갑자기 또 나한테 좀 더 새로운 캐릭터를 부여하는 것 같은? 아니면 안경 하나 썼는데 내 이목구비 되게 달라 보이는데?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. 어떤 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날 내고 싶은 스타일에 어떤 완성을 해주는 정말 액세서리로서의 의미가 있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오랜 습관으로서 저한테 편안함을 주는 소품. 왜냐면 안경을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썼거든요. 아니다, 3학년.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썼는데 그때부터 이 안경을 끼고 책 볼 때 아니면은 사이사이 화장실에 가면 한번 씻어가지고 부드러운 티슈로 닦는 거, 그 길었던 습관이 저한테 주는 안정감이 있는 것 같고요. 네, 또 이런 사소한 얘기로 찾아올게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만나요. 뭔가 나도 내 손 모양을 만들고 싶다. 또 만나요. 이거 뭐냐고요? CA. <laughs> 안녕. 이거 언제 담아? 일이네. 아니, 언제 다 넣어? 넣어야지 뭐. 어쩌겠어. 넣어야지. 아, 얘 안경 꼭 부서졌는데 이것도 넣네.